네, 금천구 독산동 336-29번지 일대에 자리하게 되는 메종에떼르넬 오피스텔은 지하 1층, 지상 14층의 두 개 동 규모로 건축이 되게 되는데 전호실, 투룸에 거실까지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 트리플 역세권을 자랑하는 메종에떼르넬은 지하철 1호선 독산역, 지하철 7호선 가산 디지털 단지역, 그리고 2024년에 개통될 예정인 신안산선의 신독산역을 모두 품고 있는 입지로서 서측으로는 가산 디지털 3단지가 자리하고 있고요. 또 북측으로는 가산 디지털 2단지와 인접해 있는데 그 중에 눈여겨볼 만한 배후 중 하나로는 바로 북측 구삼성 물류센터 자리에 들어설 예정인 현대벤처타운이 준비 중이어서 입지에 대한 프리미엄 가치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 중에 이제 단연 돋보이는 개발 호재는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남측의 두산 지하차도가 있는데요. 이 지하차도가 개통되게 되면 그간 2단지와 3단지가 단절되어 있었는데 이 두산 지하차도가 2단지와 3단지를 이어주는 그런 가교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일대에 그 교통량도 분산이 되고 또 따라서 두산 지하차도가 들어서는 그 입지의 그 주변 개발도 가속화될 전망이어서 메종 에테르넬의 프리미엄 가치 또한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신독산역이 들어서는 자리에는 홈플러스 금천점 그리고 빅마켓이 위치하고 있고요. 또 바로 옆에 롯데시네마 영화관도 자리하고 있어서 이런 시설들이 메종 에테르넬의 주변 생활 인프라로도 크게 작용할 전망입니다.
자, 이거 보시는 거는요, 29A 타입이고요. 보시면 모서리 부분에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투룸이고요. 입구 들어가시죠. 자, 들어오시다시피 요건 작은 방이에요. 요거는 이제 뭐 옷방이라든지 뭐 이제 용도에 따라 조금 틀리긴 하지만 침실은 좀 들어오기는 작고요. 이 방을 아마 침실로 쓰셔야 될 거고요. 요런 이제 장식, 요런 거는 소품이니까 안 들어온다고 보시면은 충분히 더블 침대 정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시스템 에어컨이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거실이고요. 여기 보시는 게 조금 특이한 게 저희가 그 전세대 그 테라스형으로 해서 이렇게 작지만 한 한 평 정도 남짓 되는데 요런 게 전세대에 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굉장히 차이가 나겠죠. 활용도가 따라서 뭐 다른 것들이 들어올 수도 있고 한데, 다른 오피스텔하고 차이점은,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천정고 자체가 보통 보면 2m 30의 마감인데 저희가 2m 55까지 뺐기 때문에 일반 오피스텔보다는 개방감이 월등히 높다는 거죠. 또 이렇게 세탁기, 냉장고까지 다 들어오게 되고요. 보시다시피 요건 빌트인 냉장고입니다. 뭐 2인 기준으로 이 정도 크기의 냉장고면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실 거고요. 이렇게 해서 옵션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는 건 화장실이고요. 슬라이드 도어로 이렇게 해서 됐기 때문에 수납이라든가 어떤 뭐 이런 활용도도 굉장히 편리하게끔 이렇게 비데까지 옵션으로 다 들어오니까 이 정도 크기면 뭐 샤워하고 이러는 데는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요즘들 보시면 뭐 황사라든지 미세먼지 같은 것들 때문에 창문 잘 못 여실 거예요. 여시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그래서 전 세대에 이렇게 공기청정기가 옵션으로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